위풍선 엔드볼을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분들이 있습니다. 비만인이시라고 해서 위풍선 엔드볼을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어, 첫 번째는 정신과적인 질환이 잘 조절이 안 되는 경우, 예를 들어서 공황장애가 너무 심하거나 조울증이나 우울증이 너무 심한 분들은 엔드볼을 할 수가 없습니다. 단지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조절이 잘 되고 어, 약물 치료나 정신과적인 치료들을 잘 하고 계신다 하면은 고려할 수가 있으시고, 임신 가능성이 있거나 임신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은 엔드볼을 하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중간에 수면 내시경을 하셔야 되고 또 풍선을 넣었다 뺐다 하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임신은 이 엔드볼을 하지 않는 것이 좋고, 어, 혈관에 응고장애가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즉 출혈성 경향이 있는 분들은 이 풍선을 넣으시지 않는 것이 좋고, 엔드볼을 넣었을 때의 위궤양이나 이런 출혈성 경향이 이런 분들한테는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출혈의 위험도가 높은 분들은 엔드볼을 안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전에 수술적인 치료를 했다, 위를 수술했거나 예전에 천공이 생겨서 위를 어, 수술을 해서 꼬맸거나 이러한 분들도 엔드볼을 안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과거에 연구에서 아, 위풍선 엔드볼은 굉장히 안전하기 때문에 어, 안전한 비만 시술로 되어 있는데, 과거에 수술을 하였던 분들은 엔드볼에 적합지 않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한 절대 금기증 중에 하나가 아, 만성 알코올 중독자가 이 절대 금기증 중에 하나입니다. 어, 풍선 시술을 해놓고 실패하는 확률이 있는데요. 술을 자주 먹는 분들은 어, 풍선 시술이건 다이어트 시술이건 다이어트 어떤 방법이나 약물 치료나 굉장히 실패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어, 풍선 시술을 했을 때는 금주를 해야 되는 이유가 음주를 했을 때의 위궤양에 생기는 확률이 높아지고 또 효과도 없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안전과 효율을 위해서도 어, 금주를 하시는 것이 권장이 되고, 어, 절대 금기증은 아니지만 금기를 고려해야 된다는 것 중에 하나가 소염 진통제를 만성적으로 드셔야 되는 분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강직성 척추염이나 류마티스 관절염과 같은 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소염 진통제가 위궤양의 위험도를 높여주기 때문에 풍선 시술을 할 때는 비교적 어, 절대 금기는 아니지만 금기를 어, 고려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네, 이상 어, 위풍선 엔드볼 다이어트 시술을 해서는 안 되는 분들에 관련돼서 어, 말씀드렸습니다. 비만과 관련돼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언제든지 어, 상담 음, 부탁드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